이게 돼요?
되나요? 안 될걸요?
안 되나?
그러면 저쪽에서 놓으면 되지 않을까요?
한다고 나오나?
그럼 저만 나오지 않나요? 개똥이님이 안 나오는데?
차가 나오는 게 있나 있나?
아, 그런가요?
이렇게 하면 되나?
아, 그런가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세워, 세워.
이게 잡고 있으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세워, 세워. 그러면 시청자님들이 보지. 네, 극한 퇴근길 체험. 아, 그 제목이 퇴근길 체험이에요.
그렇죠.
그죠? 아, 오늘 퇴근길 체험. 어우, 날개가 나오네요. 팔을 잘 가려요. 오늘은 우리 극한 퇴근길 체험하겠습니다. 아, 진짜. 입술도 지웠나? 아까 펭귄처럼 발라놔가지고. 괜찮나요?
다 번져서 괜찮아.
아, 예, 다 번졌군요. 오늘 거북이 다 문댔죠. 결론은 번진 게 아니라 문댔지. 그죠? 아, 머리 헬멧 쓰고 있을까? 머리가 너무 눌려가지고 헬멧 쓰기 좀 낫네. 운전할 때도 헬멧 쓰는 여자. 안녕하세요, 싱싱입니다. 아, 네. 아, 오, 채팅 필터 모든 메시지 체크해주세요. 아, 진짜 극한 길이다.
됐나?
극한. 극한.
채팅 쳐봐야겠다.
아, 안녕하세요. 지금 릴스를 찍으러 갔다가 와서 이제 개똥이님을 모시고 극한 퇴근길 체험. 아까는 극한 직업 체험. 그지? 아까 그건 극한 직업 체험이요. 이거는 극한 퇴근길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뜨는구나.
아, 그래도 에어컨이 세상 좋은 것이요. 에어컨은 소중한 거야.
그치.
에어컨을 만든 사람은 진짜 칭찬해줘야 돼. 그죠? 와, 에어컨이 없었으면 어떻게 살았을까 고민이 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싱싱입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개똥입니다. 해주셔야죠. 안녕하세요. 아유, 퇴근길 엄청 엄청 아, 감사합니다.
팔뚝살 가려드림.
센스 있으시네. 지금 팔뚝이 지금 날개 달고 날아가게 생겼어. 살쪄가지고. 헬멧을 쓰고 있는 건 머리가 찐따돼서. 오늘은 개똥이님과 버똥이님을 모시고 릴스 하나 찍고 왔습니다. 네, 너무 더웠어. 진짜 세상 더웠어. 아, 진짜 더웠어. 이게 거북이 솜을 입고 탄다는 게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흔들려요, 계속?
음.
저희는 이제 시화에서 퇴근길 체험을 하고 있어요. 진짜 이거는 극한 체험인 것 같아요. 와, 아까는 30분 걸린 거리가 2배가 딱 걸리니까 그래서 대중교통이 좋은 것이에요. 그죠?
와, 이건 자전거 타고 가는 게 더 빠르겠다.
아, 훨씬 빠르죠, 자전거 타는 게.
오늘 이거 이 한복더위에 이 거북이를 입고 제가 갔다 왔습니다. 개똥이님이 열 먹은 것 같아서 에어컨을 좀 세게 틀었더니 사람이 간사해. 금방 추워. <laughs> 이불.
좀 낮춰도 돼요.
아, 그래요?
네.
아, 전 또 한참 더워하시길래.
요 정도 좋다.
아, 괜찮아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싱싱입니다. 아, 나 너무 배고프다. 찍기 전에 계란 안 먹었으면 쓰러졌을 것 같아.
그러니까 잘한 거야.
계란 하나 먹은 게 릴스를 끝까지 엔딩할 수 있었다. 만약에 우리가 계란을 안 먹었으면 릴스 중간에 찍다가 쓰러졌어. 누구 하나 쓰러졌어, 진짜. 아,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주세요. 20분이 보고 계신데 아무도 얘기가 없고, 말씀이 없으시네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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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길. 텐션이 높을 수가 없어. <laughs> 저희가 지금 쨍볕에서 몇 시간이지? 4시부터 찍었죠. 5시, 6시.
4시부터 찍었어요?
2시간.
그거밖에 안 했어요?
예. 네. 근데 한 4시, 지금 뭐라 그랬죠?
오.
100km 탄 거보다 힘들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맞아요.
어제 한강 100km 탄 거보다 오늘 싱싱이 릴스 찍은 2시간이 하드코어였다. 예, 라고 하셨어요. 근데 저도 너무 힘든 게 기운이 없어. 진짜 고기 먹고 싶은데 고기 구울 힘이 없어. 어떻게 태훈님이 구우면 콜?
제가 구울까요?
잘 굽나요? 고기 부심 있어요? 없어요?
고기 부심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믿어볼까요? 근데 또 확 불에 얼굴을 대고 있는 게 싫어. 구워주는 데 가고 싶다. 고기가 어디야, 그죠?
그치.
그래서 아까 이제 달달한 것도 먹고 싶고 내가 탕수육 먹고 싶어서 계속 탕수육 탕수육 했는데 고기를 고기 하시니까.
탕수육에 넘어가지 않는다.
아, 근데 진짜 맛있었는데. 등심 탕수육 오랜만에 먹으니까 두껍더라고. 그리고 혼자 먹으면 죄책감이 있어서 못 먹는. 오랜만에 찹쌀 탕수육에 고기가 두꺼운 걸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아, 배고픕니다.
배고픕니다.
배고프고 졸려.
오늘 꿀잠 잘 것 같긴 해요.
그쵸. 아, 피곤했어요.
어디 가냐고 물어보는데.
집에 가면, 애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에 가요. 오늘 거북이 릴스 찍고 왔거든요.
애신님, 제가 나루마스크 대표님한테 물어봤는데 이 나루마스크 쿠폰이 제가 지금 적용이 돼요. 근데 가입하실 때 받으신 10% 쿠폰과 중복 사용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제가 엠버서더니까 저는 20% 할인이 되는데 20% 할인을 받든가 10% 할인을 받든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안 되셨던 거예요. 네, 좀 아쉽죠. 이미 구입을 하셨으니까. 근데 다음번에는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구입하실 일 있으시면 이제 올 말까지는 싱싱이 쿠폰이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입했을 때 쿠폰 말고 다른 쿠폰을 밑에 창에다가 사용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오늘 자전거도 타고 근데 너무 먹을 거 없어요?
죽방.
아, 너무 배고프다. 아, 밤양갱!
아, 밤양갱.
밤양갱 저 뒤에 있잖아. 근데 안 닿잖아, 손이.
그쵸.
개똥이님 운전 안 해요. 제가 해요. 개똥이님은 운전 안 하십니다. 저희 출연진을 모시고 다닙니다. 매니저가 운전해야지. 어디 건방지게 대배우님한테 운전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죠?
그렇지, 그렇지.
네. 매니저가 운전해야지. 근데 길이 겁나게 막혀. 지금 걸어가는 게 더 빨라. 그러면서 신호는 계속 걸려. 아,
쿠폰 입력 에러 난대요.
어제 그랬나 봐요. 아, 근데 그제 캡처해서 보내주셨는데 적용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애신님 구입하셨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안타깝네요.
당하셨네.
당하셨네. 10%면 배송비인데. 먹을 거 없네. 아유, 아파라.
자일리톨.
아유, 없어. 통밖에 없어. 껌도 없어. 어지러워. 왜 이렇게 체인을 묻히고 다녀, 옷에.
그러니까 이게 언제 묻는.
이거 저기로 하면 돼요. 폼클렌징으로. 폼클렌징 짜가지고, 여러분 옷에 체인 기름이 묻으면 폼클렌징 있잖아. 여기서 묻었네. 이 그러니까 폼클렌징 그냥 거기다 발라.
얘가 묻고 이렇게 된 것 같아.
그 물 살짝 넣어서 계속 이렇게 비벼. 왜냐면 폼클렌징에 기름 하는 거잖아. 그러면 된다고. 그래서 안 되면 이제 그거 주방세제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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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그러면 쏙 빠져.
카드 들고 세탁소 가면 되지.
뭘 먹으라고? 흡수제라도 먹어요? 아, 좋은 제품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써보셨나요? 아니, 먹을 거 없어. 여기 쓰레기밖에 없어. 열지 마. 쓰레기밖에 없어. 먹을 거 없나?
맥주.
제가 오늘 선물 드렸어요. 맥주, 소주 한 짝씩 드렸습니다. 개똥이님 워낙 술을 좋아하시니까 제가 또 술 두 짝 선물로 드렸죠. 자, 오늘 또 소주 끝내는 줄 알았어. 아니야, 그건 먹으면 침 생겨서 안 돼. 더 배고파.
맛있는데.
그런 건 배고파요.
진짜 배고프니까 어지럽다. 차야 뚫려라. 차야 뚫려라. 채팅 좀 읽어주세요.
운전 중에 방송 경찰에 신고하겠습니다.
누구예요?
몰라요.
어?
카엘님.
운전 중에 방송 경찰 왜 신고해? 내가 뭐 방송 쳐다보고 있나? 옆에서 채팅 읽어주는데. 아유, 시비 털지 마시고요. 시비 터는 거 아니에요.
미루님이 개똥이 팔뚝이라도. 아,
개똥이가 얼굴이 안 나온대요.
이걸 먹으라고.
아, 개똥이 팔뚝 뜯어 먹으라고? 아예 말라가고 먹을 게 없어요. 오늘 개똥이님 보니까 너무 말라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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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즘 차들은 참 센서가 잘 돼 있어. 그죠?
그죠.
삑삑삑 삑삑삑 하니까.
빙빙 빙빙. 오늘은 뭘 먹을까?
오늘 저녁 메뉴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는 먹고 싶은 건 고기인데 구워 먹을 힘이 없고 달달하게 튀겨진 탕수육이 먹고 싶은데 개똥이님이 고기 먹고 싶다고 그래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개똥이님이 먹고 싶은 걸 당연히 먹어야겠죠. 죽빵? 아니면 이열치열 칼국수?
좋다. 그럴 거면 가서 고기 구워 먹죠. 화롯대 얼굴 갖다 대면서.
그치 그치. 아, 순댓국도 땡긴다. 배고프니까 다 먹고 싶어.
그죠. 한우 구워주는 데 가래요.
돈이 어딨어요. 미루님 뭐 한우 구워주는 데 가서 내 살 구워 먹지. 그치?
하루 구워주는 데는 1인분에 한 7, 8만 원짜리? 그런 데 가면 될 것 같은데. 안뽕 순댓국밥.
안뽕 순댓국밥.
안뽕 드시나요?
안뽕 맛있죠? 안뽕이 돼지 자궁 아니에요?
오. 그거는 호불호가 세잖아요. 냄새가 저기 세갖고.
아, 저는 뭐 다 잘 먹어요. 없어서 못 먹죠.
먹을 거라면.
<laughs> 예!
개똥이 팔도 뜯어 먹을 수 있어요, 지금 배고파가지고.
오늘 땀 많이 나서 짤 텐데.
그래, 지금 더러워서 입을 못 다물겠어. 더럽습니다. 개똥이 팔도 듣고 더럽습니다. 배고프다, 진짜. 너무 배고파. 뭐 드실 거예요, 저녁에?
오늘 고생한 대배우님께 그 정도는이라고 하시잖아요.
오늘 고생은 내가 더 <laughs> 많이 했어.
오늘 이거 제일 많이 입고 있는 사람이 저였잖아요.
제가 더 많이 입고 있지 않았어요?
아니죠.
개똥이님이 이동할 때 벗었잖아요. 저는 입고 이동했잖아요.
아, 이동할 때는 당연히
아, 이동할 때 개똥이님 벗었잖아요. 저는 입고 이동했는데.
그거는 다른 문제잖아요. 촬영과 다른 문제잖아요.
아이고, 선생님. 제가 아까 점심때 한우 브리또 만들어 드렸잖아요. 아, 호주산이었구나. 한우 못 먹죠. 아, 한우 못 먹죠.
배고파진다. 앉아있으니까.
아, 개똥이님 하루 한 끼 드신다면서요.
요즘에, 근데 요즘에 자전거를 많이 타니까 허기지는 걸 느끼게 돼갖고 밥을 많이 먹어.
아까 브리또도 드시고. 아, 응.
요즘에 진짜 신기하게.
아, 신기하네.
예전엔 진짜 저녁에 한 끼 딱 이렇게 먹었는데 요즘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좀 배고프고 점심 때 배고프고.
응. 저녁에 한 끼 먹으면 좋을 것 같고.
예.
좋은 거죠. 어떻게 사람이 하루에 한 끼 먹고 살아요. 하루에 두 끼, 세 끼.
건강하게 살찌는 거죠.
그럼. 그래서 제가 건강한 돼지가 됐잖아요.
건강한 돼지 아니면은
그냥 돼지.
인정합니다.
그냥 돼지. 말 안 되지. 잘 되지. 아, 돼지네요.
뭐지? 낙하산 타러 가는 건가?
아, 거북입니다. 끌어안고 있는 건 꼬북입니다.
이제 노을 지네.
이제 노을 지네. 오늘 노을 죽이겠다. 갯골 생태공원 가서 어떻게 율동한 것 더 찍을까요?
어우, 좋죠.
아,
<laughs> 차마 가자고는 못한다.
사람이 노빠꾸가 없어. 오늘 진짜 노을 너무 좋겠다.
음,
노을이 미쳤어, 미쳤어. 노을라이. 처음 이사 왔을 때 며칠 갔는데 맨날 해가 지고 맨날 해가 좋아, 요즘에.
음.
그래서 매일 가진 않아요.
좋은 것도 하루 이틀이지.
그럼 그래서 그 소중함을 자꾸 잊어가는 거야.
김장군님 오셨다.
장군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개똥이님과 거북이 릴스를 찍고 왔습니다.
호랑이님이 오셨네요. 꼬부기 불쌍해요.
거북이를 데리고 와서 거북이 지금 체인 기름 득질득질 묻었습니다.
아, 근데 진짜 배고프다.
배고플만 하시죠.
아, 근데 배고픈 게 이게 너무 가성비가 안 나온다고. 우리 이동했지. 아까 편의점에서 밥 사 먹었지. 우리 그치? 저녁 사 먹어야지.
그렇죠.
아, 가성비가 안 나와.
뽑혀야 돼. 미루님 막창국밥 드신대요.
아, 막창국밥 맛있겠다. 우리 막창 순대 먹을까요?
뭐든 맛있어 보여 지금.
그치. 막창 순대 땡기는데.
막창순대에다가 막걸리 딱 주실까?
아, 그것도 좋지.
원래 노동 후엔 막걸리를 딱 조져줘야지 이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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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노동 후에는 막걸리죠.
응.
아, 또 땡기는데. 어떻게 막창 순대 갈까요?
일단은 내려서 또 상의해보죠.
그래야겠네요.
일행이 한 분 더 계시니까.
그쵸, 그쵸. 댓글 좀 읽어주세요, 개똥이님.
곽희섭님이 여기 어디요? 태국인가?
아, 여기는
국제선이라오.
경기도 시흥입니다. 네, 아, 오늘 노을이 진짜 끝장날 것 같은데, 아, 고민되네. 노을 거기 가서 율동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피사의 탑 그 갯골 생태공원 거기 가가지고 해주면
응. 좋죠.
되게.
갔다 가시죠.
나 힘이 없어, 지금. 나 힘이 없어. 너무 배고파. 여러분, 배가 고파요. 너무 배고파서. 오늘 아까 먹은 거 저도 그게 다예요. 브리또.
브리또랑 계란 2개.
아, 계란 저는 하나 먹었어요.
어, 왜요?
하자님이 2개 먹고,
아,
개똥이님 2개 먹고, 버똥이님 하나 드리고.
저 2개 먹고. 어.
네.
그럼, 오, 소식하셨네.
소식했죠. 저 2개 먹으려고 했는데,
<laughs>
그래도 대배우님 먹이느냐고 양보했습니다.
대신에 샌드위치 먹었잖아요, 그래서 또.
샌드위치 한 입.
절반 절반 가져가던데.
한 입.
한 입? 한 입의 사이즈는 다 다르니까.
배가 고프네요.
뭐, 전국 5대 짬뽕.
아, 길 밀리는 거 봐봐요. 아, 엄청 밀리네요.
여기 좀 이제 괜찮아졌네요. 막히는 데가 지나갔나?
반대쪽 밀린다.
그러니까 여기는 아까 올 때는 이 반대쪽이 밀렸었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제 그 위치와 거리에 따라서 퇴근길은 네 맘대로죠.
응.
아, 배가 고프니까 개똥이 팔 뜯어 먹으려고 그랬는데 겁나 짜가지고 아우 너무 짜, 너무 짜.
짜, 짜. 어.
입술이 마른다. 너무 진짜. 오, 앞에 아저씨 왜 그럴까? 너무 무서워.
뭐야?
중앙선을 물고 가.
그게?
저 아저씨 무서운데 술 먹었나?
차선 변경.
차선 변경. 앞차가 중앙선을 물고 가죠. 같이 대지기 싫으면 빨리 바꿔야 되죠.
예, 오늘 열심히 일했다고 죽을 순 없지.
깜짝 놀랐어. 아, 그치. 오늘 열심히 했다고 오늘 같이만 살고 끝낼 순 없지. 오늘 저 차도 이상해. 둘 다 이상해.
하이바는 왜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머리가 눌려가지고요.
크레용팝인가? 크레용팝 무시하십니까? 미루님.
개똥이. 내려, 개똥이 뛰어와.
갯골공원 가죠.
조용히 해요. 진짜 갯골공원 찍고 싶다. 노을이 너무 멋져서. 근데 너무 배가 고파.
음.
어지러워. 아, 여기 그거 맛있는데. 저기 샤브샤브.
샤브샤브도 괜찮다.
예. 버섯 샤브샤브 엄청 맛있는데.
음.
근데 엄청 맛있는데 그러면은 제 차로 한 대로 와야죠.
그렇죠.
그럼 우리 술 안 먹고 밥만 먹을까요?
무슨 소리요?
왜요?
저는 먹어도 되잖아요.
뭐예요 지금? 배고프다고 꼬르륵거리는 거예요 지금? 어? 아니 방송 중에 이렇게 꼬르륵거려도 되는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일했으면은.
우리 열심히 했는데 월급은 못 받아.
음.
네, 열심히 해도 월급이 나오지 않아요. 열심히 더 열심히 해야 돼. 훌륭한 사람 될 때까지.
그렇지.
아직 훌륭하지 않아요, 우리는. 그죠? 진짜 훌륭한 사람이 되면 그때 월급을 받을 수 있는 거죠.
투잡을 해야 돼.
그럼 나는 근데 잘하는 게 없어요. 여기 겁나 맛집.
소래 버섯나라.
아, 진짜 맛있어요. 버섯이 정말 많이 있고, 그다음에 맛집이에요, 저기. 저기 맛집이에요.
장곡중학교. 그럼 거의 다 왔네요?
거의 다 왔죠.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생각보다 금방 오네.
그죠? 아, 시간이 많이 오면서 줄었어요.
아.
갯골 생태공원 일로 가면 되는데 갈까요?
고!
아, 개똥이 아주 허세만 쩔어가지고 가갖고 또 땀 찔찔 흘려봐야 또 배고프다고 또 시렁시렁하지.
유루님이 투잡 말고 멱살잡.
나 운전 중이다. 나 핸들 잡았다 지금.
잡아드렸습니다.
개똥이님 이거 먹을래요?
쓰레기요?
아니요. 이거.
아, 뭔지 예상했어. 예상했어.
아유,
여기 손 넣는 순간 예상했어.
예상했어?
예상했죠.
아쉽네요.
주먹 감자를 먹을, 확 고구마 사갖고 먹을랄게.
뻔한 대답이라.
고구마도 사 먹어야죠.
아, 그렇죠. 이빨 다 뽑아버려야지. 봤나요, 제발?
봤습니다.
아, 카미님이 개똥이 고구마 사주라고 그랬는데 그걸 뺏어 먹으려고. 어? 개똥이 고구마 값을 또 탐내시면 안 되죠.
이빨이 스물 몇 개인가?
아니, 그게가 진짜 나 볼 때마다 지서.
그러면 고구마 먹여야지.
그거 고구마 먹어야지. 개똥이도 짖잖아요?
저는 안 듣죠. 저는 사실만을 말하고 언제나 말한 거에 대한 행동으로 지켜내는.
응? 지켜내.
또 연천 얘기해요?
나 아팠잖아. 그리고 내가 그날 배웅 갔어, 안 갔어?
와야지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 갔잖아.
양심에 한 터럭이라도 있으면 와야지.
아, 내가 아픈 몸을 이끌고 갔어, 안 갔어?
와서 선물 준다더니 보여주고 주진 않고.
선물도 보여주고. <laughs> 선물 보여주고. 아니, 선물 있었잖아. 그래서 내가 오늘 미안해서 또 오늘도 선물 줬어, 안 줬어? 오늘 내가 선물 줬잖아. 어, 선물 줬잖아.
터,
오늘 소주 2트럭, 소주 한 박스, 맥주 한 박스, 고글도 주고, 오늘 선물 많이 줬잖아.
음. 저지도 주고
저지도 주고, 또 그것도 줬지. 그거 뭐야.
가방 그저 뭐야 앞가방도 주고.
가방도, 앞가방도 주고, 옷도 구경시켜주고.
음.
또 오늘 옷도 구경시켜줬잖아요? 응.
저거 준다고 했어요. 블루라벨 준다고 했어요.
아니, 개똥이나 밑똥이나 왜 이렇게 블루라벨을 좋아해요? 먹을 줄 알아요?
알죠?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요. 없이 살아서.
아, 죄송해요. 저도 없이 살아서. 누가 주면 환장하고 안 줄라고.
아까 앞가방에 넣고 그냥 집에 갔어야 됐어.
아까 갔으면 맥주가 맛이 없죠. 생각을 해보세요.
대신 블루가 맛있었겠죠.
오늘 맥주가 맛있는 이유는 땀을 흘렸기 때문이다. 네. 땀을 또 겁나 흘렸기 때문에 오늘 맥주가 맛있다. 라는 거죠.
그쵸, 오늘은
나 이 거북이 안 맡아주는 수 있다? 이 거북이 그러면 오늘 전철에 타고 가야 되는데.
아, 오케이. 인정.
킹정이야, 킹정.
킹정, 킹정.
안 그러면 오늘 이 거북이 데리고 가야 돼, 집에. 어떻게 거북이 데리고 갈래요?
맨정신에 가는 거 아니어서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입고 갈까?
아, 그러면 따뜻하지, 그냥. 따뜻하죠.
미루님 막창국밥 인증샷 보내주세요.
네, 막창국밥 땡기네요. 엄청 땡겨요. 지금 개똥이 더러운 팔도 씹어먹을 판인데 지금 막창국밥이면은, 아, 미쳤다, 진짜. 아.
아, 고된 노동의 막걸리.
빨리 고민되지.
예.
막걸리에 순대냐? 아니면 또 막걸리면 또 내가 같이 마실 수 있지. 오늘 막걸리 나도 땡겨.
막걸리 아니어도 마실 거잖아요.
아니야, 술 안 먹을 거야.
웃기고 있네.
왜 안 먹을 거야? 응.
<laughs>
응. 그거 웃는 거야, 우는 거야, 비웃는 거야? 개똥이 그러는 거 아닌 거야?
나쁘지 않은 라임이었습니다.
아, 그런 거야? <laughs> 네. 제가 오늘도 또 스몰 토크 한다고 혼났거든요. 라지 토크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개똥이님께 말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나는 일로 갈 건데 저 아저씨는 나한테 그러면 어떡해. 그러면 안 되는 거지. 아, 개똥이님 오늘 제 할리 타봤잖아요.
맞아, 맞아.
할리 어땠어요?
할리 괜찮던데요?
하나 사요.
가는 길에, 그러니까 가는 길에 하나 사가려고.
나 아까 버스카드 줬잖아, 사라고. 가는 길에 할리 하나 사가면 되지.
저런 거 일시불로 하면 되잖아요.
그치, 저런 거 얼마 안 해.
음.
나는 없이 살아가지고 카드사랑 손 붙잡고 샀는데 개똥이님이야 뭐 그냥 뭐 한 방에 딱 긁을 수 있잖아. 그죠?
여기저기 뿌려놨네, 오토바이.
그죠? 그런 거 얘기하는 거 아니야. 내가 그러면 누가 보면 주차 많이 한 줄 알 거 아니야. 이렇게 결정장애. 오토바이를 꺼내야 돼, 아니 자전거를 꺼내야 되니까 내려가서 양쪽 트인데 듭시다. 아이고 배고프다. 얼마나 넓어.
오.
거북이 때문에 운전이 안 돼. 잠깐 거북이. 거북이 패스. 거북이 패스하고. 또 우리 개똥이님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좀 벨트 좀 풀고.
아, 네. 벨트 풀으시고. 여러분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따가 뭐를 먹을까요? 먹으면 라이브 또 할까?
꽤 좋죠.
네, 그럴게요. 여러분, 우리는 뭘 먹을까요? 알아맞혀 보세요. 안녕. 안녕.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